친구들 안녕. 좋아, 반갑습니다. 역사 시간이 오늘도 돌아왔지. 자, 오늘의 수업 주제는 무엇이냐 하니 과학혁명, 사회계약설, 계몽사상이라고 하는 세 가지 주제를 한번 수업을 해볼 예정입니다. 어, 내용이 조금 다양하다고 느낄 수 있지만 결국에 수업을 다 들어보면 이 세 가지가 이야기하고자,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이 하나라는 것들 여러분들이 눈치챌 수 있을 거야. 자, 그럼 한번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공부를 했던 것이 바로 이 절대왕정이었어. 절대왕정이라고 하는 것들은 절대왕정에 대한 이 그림만 제대로 이해하더라도 여러분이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절대군주가 가운데 있고 그 절대군주를 뒷받침하는 두 개의 시스템이 바로 관료제와 상비군이었지. 그리고 이러한 절대왕정 시스템을 뒷받침하는 경제적인 배경으로서는 보호무역으로 대표할 수 있는 중상주의, 그리고 왕의 권력은 신이 부여했다라고 하는 사상적 배경인 왕권신수를 들 수 있었지. 그리고 역사적인 배경으로서 이 모든 것들을 두 개의 세력이 떠받치고 있었으니 원래부터 잘 나갔지만 서서히 중세 이후에 힘을 잃어갔던 봉건 귀족과 원래는 농노들밖에 없었던 평민이었지만 이제 그 안에서 평민이 분화가 되면서 일부 시민들이 성장하고 있었던 신흥 시민들, 그렇게 해서 내려오는 세력과 떠오르는 세력 사이의 미묘한 세력 균형 속에서 이 절대 왕정이 촥 하고 탄생했다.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까지 공부를 했을 겁니다. 신흥시민이 재정적으로 이제 뭐 지원했고 이런 내용들 잘 기억하고 있지? 크게 어려운 내용이 없었습니다. 자, 결국에 이 절대왕정이라고 하는 거는 중세와 근대 사이에 이제 끼어있는 형국인데, 여기서 절대왕정에서 국민국가로 넘어갈 때 역사라는 것이 한 번에 뿅 아무 이유도 없이 전환이 되는 게 아닙니다. 분명히 뭔가 이유가 있기 때문에 역사에서 전환이 일어나는 건데, 오늘은 이 전환기에 있었던 일들을 배워보겠습니다. 바로 과학혁명, 계몽사상, 사회계약설이 당시에 살고 있던 사람들의 사고방식에 영향을 주게 되면서 그러한 사람들의 사고가 전환이 되면서 이러한 사람들이 어, 새롭게 행동을 하게 되고 그 행동을 통해서 이제 국민국가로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러한 내용을 배우고 이 다음 시간에는 이러한 내용들이 영향을 주어서 일어나게 되는 시민혁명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자, 과학혁명부터 한번 오늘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과학혁명의 뿌리를 거슬러 올라가자라고 하면은 르네상스 시기부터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르네상스 시기에 있었던 유명한 천문학자인 코페르니쿠스부터 이야기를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 이 코페르니쿠스는 과학혁명기의 사람은 아닙니다. 그보다 조금 앞에 있는 사람인데 뿌리를 거슬러 올라가면 과학혁명 시기에 천문학이 엄청나게 발전한단 말이야. 근데 그 뿌리가 코페르니쿠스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코페르니쿠스는 어떤 사람이냐? 바로 천동설, 그러니까 하늘이 움직인다, 천, 하늘이 움직인다라고 하는 지구중심설 대신에 지동설을 주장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예전의 사람들은 우리가 직관적으로 보더라도 지구가 가운데 있고 그 다음에 하늘에 떠있는 천체들이 지구 주위를 도는 것처럼 보이잖아. 그지? 그렇기 때문에 옛날에 있던 사람들은 지구가 가운데 있고 태양을 비롯한 이 천체들이 지구 주위를 돈다라고 하는 천동설을 믿었습니다. 하지만 코페르니쿠스는 뭐 지동설을 처음으로 이제 주장을 했던 거지. 물론 어, 코페르니쿠스가 지동설을 과학적으로 증명해내지는 못합니다. 어, 천동설이라고 하는 게 현실, 실제랑은 다르잖아, 그지? 그래서 천동설을 입증하려고 그 천동설의 바탕으로 천체의 움직임을 표현하면은 이런 모양이라고 해. 굉장히 복잡하지. 그런데 이제 사실 지동설이기 때문에 지동, 지구가 중심에 있는 게 맞기 때문에 그걸 전환하면 이렇게 간단하게 갈 수가 있는데, 사실 코페르니쿠스가 이런 아이디어는 있었지만 이렇다라고 완벽하게 증명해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코페르니쿠스 당시에는 코페르니쿠스 같은 경우에는 어, 천체들이 모든 천체가 완벽한 원을 그리면서 회전을 한다라고 생각을 했었어. 우리가 과학 시간에 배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천체는 이제 우주를 운행을 할 때 완벽한 원이 아니라 타원 모양으로 움직이잖아, 그지? 그래서 코페르니쿠스가 생각했을 때는 분명히 지구를 중심으로 돌긴 하는데 이게 타원이 아니라 원만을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의 생각이랑 실제 관측한 내용이랑 이게 안 맞았다고 해. 그래서 코페르니쿠스 시절에는 오히려 수천 년간 관측 결과를 쌓아왔던 천동설이 오히려 데이터상으로 더 맞았다고 하는데, 뭐 그건 역사에서 중요한 이야기는 아니고, 역사에서 중요한 이야기는 뭐냐면 코페르니쿠스가 어, 최초로 지동설이라는 것을 주장을 했고, 그 이후에 이러한 지동설 같은 것이 과학혁명 시기에 와서 많은 과학자들과 천문학자들에게 영향을 주고 그것이 과학의 발전을 이끌었다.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지동설에 지대한 영향을 받은 사람이 과학혁명의 대표적인 과학가 바로 갈릴레오 갈릴레이 되겠습니다. 어, 이름 들어본 적 있지? 자, 갈릴레오 갈릴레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이는 망원경을 직접 어, 만들었습니다. 망원경 발명한 사람은 아니고 기존에 있는 망원경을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우주를 관찰했다고 합니다. 어, 망원경을 발전시켜서 직접 천체를 관측하고 우주에 대한 이해를 심화시켜 나갔는데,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말하자면 이런 거야. 딱 이렇게 하늘을 봐. 음, 우주를 맨날 관측한단 말이야. 근데 옛날 사람들은 우주에 대해서 관측을 못했기 때문에 지구랑 우주를 전혀 다른 세계로 이해했어. 지금이야 우리는 과학적인 지식이 축적됨에 따라서 지, 우주가 넓게 있고 지구도 그 우주의 하나의 일부분이고 우리가 그 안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와 이 우주가 같은 물질 세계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잖아. 근데 당시 사람들은 지구는 존재하고 우주라고 하는 것은 뭔가 알 수 없는 그냥 신비로운 세계로 이해했단 말이야. 하지만 갈릴레이가 이렇게 관찰을 해. 달 같은 걸 보니까 달이 지구같이 생긴 거야. 뭐 물은 없지만 산도 있고 계곡도 있고 절벽도 있고 뭐 평평한 데도 있고 뾰족한 데도 있고 뭐 그런 거야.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점점 더 아, 이게 우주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지구랑 크게 다르지 않는 비슷한 물리 법칙이 적용되는 물질 세계겠구나. 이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된다는 거지. 이거는 사람들의 세계관이 변하는 거야. 그지?
단순히 망원경을 보고 해서 멀리 봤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걸 봄으로써 세계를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졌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자, 갈릴레오 갈릴레이 같은 경우에는 어떤 유명한 게 있냐면 지동설을 아주 주장을 했는데 코페르니쿠스의 지동설을 믿어. 그래서 이제 지동설에 관련된 책을 씁니다. 그게 그 유명한 두 가지 주요 세계관에 대한 대화라고 하는 책인데, 여기서 말하는 두 가지 주요 세계관은 당연히 지동설과 천동설이겠지. 자, 이 책을 보게 되면은 여러 책에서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지동설이 무조건 맞습니다. 천동설은 옛날 학설이고 바보 같은 생각이에요 라고 얘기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어, 등장인물들을 등장시켜서 사람들이 지동설과 천동설에 대한 대화를 이제 나누는데, 그걸 잘 읽다 보면은 아, 지동설이 합리적이고 어, 생각해보고 생각해볼 만한 한 그런 이야기구나 라는 그런 인상을 받게 되는 부분이지. 그런데 이제 여기까지는 좋아. 뭐 지동설에 대해서 주장할 수 있지, 그지? 과학적인 주장이니까. 그런데 문제가 발생해. 이 책을 읽은 어떤 사람이 갈릴레오 갈릴레이를 고발합니다. 왜 고발하냐? 내가 이 책을 읽어보니까 이 책에서 천동설을 주장하는 등장인물이 있는데 그 사람 너무 무식하다. 천동설을 주장하는 사람이 너무 안 좋게 그려져 있다. 그런데 너 갈릴레이, 이거 사실 이 천동설을 주장하는 사람 교회나 교황을 모티브로 한 인물 아니야? 이런 식으로 태클을 거는 겁니다. 어. 물론 당시에 완전 중세사회처럼 교회가 모든 거의 중심이거나 그런 사회는 이미 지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나 교황에 대한 비판은 상당히 민감한 부분이었겠지. 결국에 이 책에서 교회에 대한 어, 비판적인 내용을 담고 있다는 이유로 종교 재판에 회부되기도 합니다. 이 재판에 회부돼서 당신이 교회에 욕을 했습니까? 지동설이 맞습니까? 천동설이 맞습니까? 어, 참 지동설 주장한 거 맞습니까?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추궁을 받게 돼. 어, 갈릴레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런 압박이 왔을 때 여기서 어떻게 대답하냐면 여러분도 알 거야. 음, 여기서 자기의 주장을 철회합니다. 일시적으로. 그래서 아, 생각해보니까 지동설이 아니라 천동설이 맞는 것 같아요 라고 주장을 일시적으로 철회하는 등의 그런 수모를 겪기도 했다고 합니다. 뭐 혹자에 의하면은 이 종교 재판장에서 나오면서 아무도 모르게 문턱을 딱 넘어서 자기 혼잣말로 내가 지금 어, 지동설이 틀리고 천동설이 맞다 그랬지만 사실 그래도 지구는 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혼잣말인데 누가 들었겠습니까 사실. 그러니까 그냥 갈릴레이의 그런 안타까움을 표현한 그런 하나의 일화라고 얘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지 간에 지동설을 좀 더 확장하고 어, 발전시켰던 인물 갈릴레오 갈릴레이, 이렇게 생각해 주면 좋겠습니다. 자, 지동설뿐만 아니라 이 사람 재밌는 게 참 많아. 그래서 여러분 이런 거 본 적 있니? 이거 우리 옛날에 로마네스크 양식할 때 배웠던 피사의 사탑인데, 이 피사의 사탑과 관련된 실험이 아주 유명하지. 여러분들은 무거운 물체랑 가벼운 물체랑 동시에 떨어뜨리면 뭐가 먼저 떨어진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지금 이미 여러분이 과학적인 지식을 많이 알고 있어서 정답을 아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그 정답 말고 여러분이 직관적으로 느끼기에 그냥 머릿속으로 딱 생각하기에 무거운 거랑 가벼운 거랑 뚝 던지면 뭐가 먼저 떨어질 것 같아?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무거운 게 먼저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리고 이미 과학 시간에 배워서 동시에 떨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납득이 잘 안 돼요. 어, 어떻게 무거운 거랑 가벼운 거랑 같게 떨어, 같이 떨어지지? 이런 생각. 그래서 갈릴레이 갈릴레, 갈릴레오 갈릴레이에 대한 유명한 일화가 갈릴레이가 이 피사의 사탑 꼭대기에 올라가서 무거운 쇠공이랑 무거운 쇠공이랑 가벼운 쇠공을 떨어뜨렸어. 근데 사람들은 이렇게 떨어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동시에 떨어졌다. 어, 뭐 이런 이야기가 있지. 이 이야기가 굉장히 유명한데 사실 이 이야기는 어, 실제로 있었던 일은 아니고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어, 머릿속으로 실험했어요. 그걸 사고실험이라고, 사고실험. 그래서 갈릴레오 갈릴레이는 기존의 사람들이 어, 당연히 이렇게 떨어진다라고 생각했던 거를 아니다, 그렇게 떨어지지 않고 무게에 상관없이 동시에 떨어진다, 이렇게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 아, 선생님, 실제로 실험한 것도 아니고 어, 이게 뭐, 뭐 대단한 거예요? 이거 역사 시간에 왜 배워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갈릴레이의 머릿속을 한번 분석을 해보는 거야. 사고실험 우리도 해보자. 선생님도 처음에 사고실험이란 말 들었을 때 뭐 사기 아니야? 뭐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보니까 일리가 있더라고. 자, 우리는 지금 같이 생각을 해보는 거야. 사고실험을 하기 위해서. 옛날 사람들처럼 무거운 게 먼저 떨어진다라고 가정을 합시다. 자, 가벼운 거랑 무거운 게 있습니다. 어떤 게 먼저 떨어질까? 얘가 일 번으로 떨어지고 얘가 이 번으로 떨어지겠지. 좋아. 자명합니다. 여기까지는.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두 번째로 넘어갑시다. 자, 이번에는 가벼운 거, 무거운 거, 그리고 무거운 거랑 가벼운 거를 연결한 거. 총 일, 이, 삼, 일, 이, 삼 번이 있어. 그럼 이 중에 뭐가 제일 무거워? 얘가 제일 무겁지? 연결한 거, 그지? 무게가 합쳐졌으니까. 그럼 얘가 일 등으로 떨어지고 그 다음에는 얘가 이 등으로 떨어지고 얘가 삼 등으로 떨어지는 게 맞네? 그지? 무거운 게 먼저 떨어진다라고 가정을 하면 좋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분석을 해봅시다. 얘는 무거우니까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떨어질 거야, 그지? 근데 얘랑 연결되어 있는 얘는 얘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가벼우니까 이 무거운 것보다는 이 자식이 천천히 떨어질 거야, 그지? 그러면은 얘는 천천히 떨어지고 얘는 엄청 빨리 떨어지니까 상대적으로 얘가 이 무거운 게 떨어지는 것을 위해서 약간 잡아당기는 효과가 있지. 더 느리게 떨어지니까, 그지? 빨리 가는 거 뒤에서 느린 애가 잡아서 끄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의 속도는 상대적으로 얘보다 낮아질 수밖에 없다. 맞니, 아니니? 봐봐, 맞지? 그지? 그럼 뭐야? 모순이 생긴 거야. 아까는 얘가 무거우니까 빨리 떨어진다며. 근데 분석을 해보니까 얘보다 얘가 빨리 떨어진다는 거야. 맞지?
왜 이런 모순이 생겼냐? 무거운 게 먼저 떨어진다라고 하는 기본 전제가 잘못되었기 때문에 이런 모순이 생긴 거야. 신기하지 않니 얘들아? 그지? 그래서 이것만 보더라도 일리가 있는 말이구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실제로 실험을 해본 것도 있어. 동영상을 같이 보면 좋겠지만 선생님 동영상을 여기서 이렇게 트는 게 잘 안 돼가지고 어, 캡처를 해왔는데 실제로 이제 미국의 미 항공우주국 나사에서 실험한 결과가 있어. 그래서 진공 상태에서 지금 이런 세계는 공기가 있기 때문에 실험 데이터에 오차가 생길 수 있대. 그래서 공기가 없는 상태에서 실험을 해봤을 때 아주 무거운 쇠공이랑 진짜 너무 가벼운 깃털을 동시에 떨어뜨린 거야. 와, 깃털과 쇠공을 동시에 떨어지면 우린 당연히 쇠공이 먼저 떨어질 거라고 생각한단 말이야. 쇠공 얼마나 무겁니? 그런데 그 실험을 해본 결과 축, 축, 축 동시에 떨어지더라. 정말 신기한 것 같아. 그지? 그래서 그런 식으로 과학적인 아이디어를 발전시켜 나갔던 게 갈릴레오 갈릴레이 되겠습니다. 과학혁명하면 또 진짜 유명한 사람 빼놓을 수 없지. 누구? 아이작 뉴턴. 들어본 적 있을 거야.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합니다. 만유인력의 법칙이 뭐니? 왜 뉴턴이 막 그 뭐 사과가 떨어지는 걸 보고 영감을 받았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 그지? 어, 만유인력의 법칙은 쉽게 선생님이 이야기를 하자면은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물체들은 서로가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는 거야, 그지? 그리고 그 끌어당기는 힘은 법칙적으로 설명했을 때 두 물체 사이의 거리에 뭐 반비례하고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고 그냥 두 물체의 질량이 비례한다 뭐 이렇다고 하는데 역사에서는 그런 법칙이나 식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 뭐가 중요한 거냐? 이 만유인력의 법칙이라는 아이디어를 도출하는 그 흐름, 그 시도, 그게 중요한 거야. 무슨 말인 거니? 자연현상을 필연적인 법칙을 설명한다는 거야. 사과가 떨어지는 걸 보자, 얘들아. 사과가 떨어질 때 옛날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을 것 같아? 아, 사과가 떨어지네. 사과 맛있겠다. 냠냠. 이렇게 생각했을 거란 말이야. 그런데 아이작 뉴턴은 어떻게 생각했다? 사과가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 어, 이 사과가 떨어지는 이유는 거대한 질량을 가지고 있는 지구와 작은 질량을 가지고 있는 어, 사과 사이에 인력이 작용을 해가지고 그 둘 사이의 거리에 반비례하는 만큼의 힘으로 서로를 일정한 정도로 끌어당기는 그런 힘이 작용을 했겠구나. 어, 이런 생각을 했단 말이지, 그지? 그 차이점을 알겠니? 그러니까 과학혁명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뭐냐? 이제 근대로 넘어가면서 과학이 미친 듯이 발전하는데 그냥 과학이 발전한다 그래서 와, 과학 멋있다 이러고 끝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과학혁명이 중요한 건 뭐냐면은 기존에는 자연현상을 어떻게 했어? 신의 섭리. 아, 우주 멋있는 우리의 신이 만든 우주 정말 신비롭구나. 지구와는 다른 우주 세계. 어, 이렇게 생각한다거나 아니면 사과, 아, 자연 사과 맛있다. 아, 멋있는 세계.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겁니다.
이제는 법칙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으로 세계를 이해하는 거야. 과학적으로 세계를 증명해 보려고 하는 거야. 무거운 게 가벼운 거보다 먼저 떨어진다고? 너 증명해 본 적 있어? 그거 너 법칙으로 설명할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생각을 한단 말이야. 사과 떨어지는 거 왜 떨어질까? 아, 만유인력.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야. 결국에 세상을 어떻게 본다? 합리적으로 바라보게 된다. 이거. 세상을 합리적으로 그리고 과학적으로 바라보는 사고 방식이 사람들 사이에 퍼지게 되니 그것을 우리가 과학혁명이라고 부릅니다. 어떻게 과학혁명 조금 이해가 됐습니까? 자, 갈릴레이랑 뉴턴의 그런 자세한 얘기는 알 필요 없습니다. 역사 시간에 그 흐름이 중요한 거지. 자, 뒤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회계약서를 공부를 해볼 건데, 사회계약설은 뭐냐? 과학적인 사고방식이 확장되는 겁니다. 어디까지 확장되냐? 정치 권력에까지. 그러니까 기조, 기존에는 사람들이 권력에 대해서 권력이 어디서 왔나 이런 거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냥 권력은 권력이고 국가는 국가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젠 사람들이 과학적이고 합리적으로 분석하는 사고방식을 갖게 되다 보니까 아, 도대체 국가란 어디서 왔는가? 국가의 권력은 어디서 왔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야. 그 결과 떠오르는 생각이 무엇이냐? 아, 국가는 사람들 간의 계약을 통해서 만들어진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야. 우리 사회의 구성원들 한 명 한 명 한 명이 전부 다 계약서에 사인을 한 건 아니야. 하지만 암묵적으로 사회라는 것을 이루어서 무리지어 국가로서 생활하고자 사람들이 언젠가 계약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야. 그리고 그 계약에 근거해서 권력이라는 게 탄생하는 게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홉스, 로크, 루소라는 사람들이 있는데 보도록 할게. 정치 권력이 존재하지 않는 상태에서 인간은 서로 싸우는 전쟁 상태에 있다. 마치 동물같이. 이러한 것을 벗어나기 위해서 강력한 정부가 요구가 된다. 그래서 인간은 개인의 행동을 자유를 지배자의 손에 맡기는 계약을 하게 된다. 그지? 이 사회 계약설입니다. 그러나 이 경우에 지배자에게 무제한의 절대적인 권력을 줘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사회는 또다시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 상태인 자연 상태로 돌아가게 된다. 권력이 왜 생긴대? 가만히 두면 자연 상태에서 인간은 자연 상태에서 인간은 동물과 같이 서로 싸우고 싸우는 거기 때문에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나의 권리와 나의 행동의 자유를 누구한테 맡겨야 된대? 국가와 그 국가의 지배자에게 맡겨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국가가 생겼고 그렇기 때문에 지배자는 권력을 갖고 일반 백성들을 지배할 수 있는 거다. 라고 하는 법칙적인 사고방식을 지금 하고 있다는 거야. 이게 사회계약설의 첫 번째입니다. 홉스. 자, 그런데 여기서 사회계약설, 사회가 계약한다는 것까지 생각을 했어. 그런데 홉스 같은 경우는 어때? 지배자에게 무제한의 절대적인 권력을 줘야 된대. 이거는 절대 왕정을 옹호하는 걸까? 비판하고 있는 걸까? 지금 우리 딱 이 시기에 있었던 유럽에 있던 절대 왕정. 옹호하고 있는 거죠. 그지? 절대 왕정, 절대 군주에게 권력을 줘야 된다고 얘기했으니까. 자, 뒤로 넘어가면은 이 사회계약설 좀 더 발전하면서 조금씩 달라집니다. 볼게. 자, 로크 봅시다. 로크.
자연 상태는 살기에 불편함으로 사람들은 사회와 정부를 세우기에 계약을 맺는다. 인간은 자연권인 생명자유소유의 권리를 가지고 있다. 인간은 모든 권리가 잘 보장되도록 정부를 세우는데 계약한 것이다. 만일 정부가 자연권인 생명자유소유의 권리를 보장하지 않고 방자해진다면 물러나야 되며 극단적 경우 혁명으로 타도할 수 있다. 인간이 자연적인 권리를 가졌다. 그리고 그 자연적인 권리를 잘 지키기 위해서 계약이란 걸 맺어서 국가를 형성한다까지는 똑같아. 그런데 이전에 홉스는 계약을 통해서 국가를 형성했으면은 지배자한테 모든 걸 맡기고 아무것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 근데 이제 로크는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뭐래? 정부가 제대로 일을 못하면, 정부가 자연권을 제대로 지켜주지 못하면 혁명으로 타도할 수 있다. 부셔버릴 수 있다. 정부. 뭐야? 저항권입니다. 저항권. 국민들의, 시민들의 저항할 수 있는 권리인 저항권을 명시하고 있는 거야. 차이점 알겠습니까? 이제 옛날에는 권력, 아, 권력 그냥 하늘에서 떨어진 거 뭐 이렇게 생각했는데 신이 부여한 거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제 아닙니다. 권력이라고 하는 것은 시민들이 계약함으로써 존재하는 거고 시민들이 계약을 한 것에 근거해서 권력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그 권력이 잘못됐다면은 그 권력 우리가 바꿀 수 있다. 이런 사고방식을 사람들이 사회계약서에서 하게 되는 거야. 자, 다음 루소 넘어가겠습니다. 루소는 더해. 자, 인간은 자연 상태에서 자유롭고 평등하지만 본능에 따르기 때문에 개인의 자유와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사회계약을 맺는 거야. 똑같지 여기까지. 자, 인간은 계약을 맺음으로써 자연적 저용이 대신 도덕적인 법적 자유를 얻습니다. 계약을 통해서 구성된 국가의 주권은 인민에게 있다. 국가의 모든 권력은 누구에게 있대? 국가의 구성원인 인민에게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국가의 통치자는 누구래? 절대군주래? 아니래. 인민이, 오히려 일반 백성, 시민, 국민이 국가의 통치자라고 한다. 이걸 뭐라고 부르냐? 국가의 권력이 국민에게 있다. 우린 이거를 국가의 주권이 국민에게 있다. 주권, 재민, 있을재, 백성, 민자 이렇게 씁니다. 예전이랑 다르지. 절대왕정을 그냥 마냥 따르던 시기랑 다르다고. 절대왕정이 있더라고 하더라도, 군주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 군주의 권력이 어디서부터 왔다? 일반 시민들의 계약에서부터 왔다. 그리고 그 계약을 잘못하면은 저항할 수도 있고 결국에 모든 국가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어야 된다. 이런 사고방식을 사람들이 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사회계약설이었습니다. 자, 계몽사상은 쉽습니다. 이러한 사회계약설, 이러한 과학혁명 이런 것에서 알게 된 인간들의 지식, 인간들의 이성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낡은 관습, 미신 이런 것들 다 없애버리고 사회를 조금씩 발전시켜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주장이야. 계몽은 어리석음에서 깨우친다 이런 뜻입니다. 뭐 볼테르 같은 인물 보게 되면은 신앙, 언론, 출판에 뭐가 있어야 되는데 자유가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 민주주의 이야기하고 있어. 예전 같으면 상상할 수도 없잖아. 그치? 어, 민주, 시민이 주인이 되는, 국민이 주인이 되는 거. 그치? 이런 게 다 사람들이 합리적으로 사고하게 되고 사회나 권력에 대해서 분석하다 보니까 나오게 되는 사고방식입니다. 자, 몽테스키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얘기를 했냐? 통치 권력을 입법, 사법, 행정으로 나누어 가지고 이제 하나로 몰리는 거를 견제해야 된다고 얘기했어. 우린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삼권 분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세 개의 권력이 분리가 되어 있다. 삼권 분립. 어. 삼권 분립. 지금 우리나라도 삼권 분립 국가죠. 이런 것처럼 좀 근대적인 사고방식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기존에 존재하던 정치 시스템이나 뭐 경제 시스템 이런 부분들을 바꿔나가자라고 이야기했던 게 계몽사상입니다. 우리 아까 보았던 루소 역시 당연히 계몽사상이겠지, 그지? 사회계약서를 이야기하고 국가의 주권이 인민에게 있다. 그러니까 대-, 많은 사람들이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쪽으로 바뀌어나가야 된다. 어, 이런 것들이 사-, 계몽사상 되겠습니다. 음. 이 계몽사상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나중에 시민혁명, 대표적으로 미국혁명이나 프랑스 혁명에 많은 영향을 주게 됩니다. 자, 오늘 배운 과학혁명, 사회계약설, 계몽사상이 결국 이야기하고자 하는 흐름 여러분들이 이해가 되지. 자, 결국에 갈릴레오나 뉴턴이 말했던 과학혁명은 뭐야? 합리적인 사고가 증대됐다는 데서 의의가 있는 겁니다. 뭐, 막 무거운 거 떨어지고 막 이거 분석 안 해도 됩니다. 자, 사회계약설이라고 하는 건 뭐야? 결국에 권력은 어디서 왔는지를 법칙적으로 분석적으로 따져보기 시작했다는 거야. 따져보니까 국가라고 하는 것이 계약에서 온 거고, 국민들, 시민들이 계약한 거라면은 결국에 누구에게 그게 가야 된다? 시민들에게 가야 된다 라고 하는 생각을 사람들이 하게 되는 겁니다. 계몽사상 뭐야? 이제 더욱더 발전하자. 우리 인간들 언제까지 그렇게 살 수 없다. 좀 더 발전하자. 이게 계몽사상입니다. 대표적으로 뭐 볼테르, 몽테스키외, 루소 이런 사람들 많은 정치적인 이야기, 어, 이성적인 이야기 이런 것들을 했지. 나중에 시민혁명에 영향을 주게 되고. 자, 그래서 오늘은 절대왕정에서 근대국가로 넘어가는 시민혁명이 일어나기 약간 이전 시기에 어, 윤활유 역할을 한다 그래야 될까? 사람들의 사고방식을 바꾸는데 큰 영향을 주었던 세 가지 주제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람들의 사고방식이 바뀌었지? 그럼 이제 다음 시간에 본격적으로 이제 절대왕정을 타도하고 근대국가로 나아가게 되는, 국민국가로 나아가게 되는 시민혁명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수고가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